좀비 아포칼립스인데 내가 품에서 딱 꺼내는 건 색. 자, 오늘 해볼 거는 대한민국에서 좀비 사태가 일어난다면 쓸 무기 512강이지만 512강을 해버리면은 멘탈이 나가버릴 것 같아서 64강을 준비했어요. 일단 확실한 거는 나 그 상상력 풍부한 N이잖아. 나 자기 전까지도 진짜 아포칼립스 상상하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다가 내가 진짜 좀비 사태가 났어. 아포칼립스가 됐어. 내 눈앞에 이 무기들이 있을 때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과몰입 존나 해볼게 한번. 출발. 자, 철조망 배트 대 띠톱. 야, 근데 이거는 배트 아니냐? 아니, 이거 띠톱은 어디다 쓸 거야? 야, 이건 애초에 이건 뭐 가격하기도 어려워. 여기 손잡이 잡고 뭐 어떻게 벨 거야, 뭐 할 거야? 아, 이건 배트지. 자, 연장 세트 대 K1 데브그룹 레일. 야, 연장 세트 너무 사기 아니냐? 야, 이미 좀비 때려 눕힐 수 있는 만한 무기가 하나, 둘, 셋. 이거 다 때려 눕힐 수 있어. 총은 살인 무기이기 때문에 좀비한테는 의미 없으니까 연장 세트 가겠습니다. 자, 참나무 몽둥이 대 스쿠버 작살. 아니, 이런 것들이 집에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참나무 몽둥이랑 스쿠버 작살이 왜 있는 거야? 나는 근데 오히려 여기서 조금 갈려. 참나무 몽둥이는 솔직히 말하면 너무 커. 지금 이거 봤을 때 이거는. 야, 몽둥이가 한 2m 돼 보이는데? 야, 이거 어떻게 휘두를래? 이거 한 번 휘두르면 좀비 뒤에 있는 좀비한테 물려 뒤져. 이건 말 안 돼. 하지만 스쿠버 작살 딱 손잡이와 요 앞부분을 딱 잡아가지고 날카로운 앞쪽을 좀비에게 가격을 하면은 잡을 수 있죠. 그죠? 스쿠버 작살 가겠습니다. 자, 치명 수리검. 아, 죄송한데 야, 이게 집에 있으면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황사는 어디다 쓸 거야? 이거 뭐 숟가락으로 한 숟갈씩 해가지고 좀비 눈에 뿌리고 도망갈 거야? 야, 이거는 보갈 도 없어. 이건 치명 수리검이야 무조건. 난 닌자가 되고 싶어. 일회용 사제총 200개, 광석 채집용 도끼. 아니, 이 와중에 존나 빡치는 건데 일회용 사제총이 200발이 아니라 200개는 뭐야? <laughs> 아니, 그러면 도라에몽 주머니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200개 어떻게 들고 다닐 거야? 야, 이거 들고 다니다가 무거워 뒤지겠어! 뭐야 이거. 구스타프 로켓 런처와 M4 카빈. 왜 이렇게 자꾸, 아니 왜 자꾸 이걸 밀리터리로 가냐? 내가 볼 때는 이 구스타프 로켓 런처 쓰는 순간 나도 같이 뒤져. 야, 이거 눈앞에 있는 좀비한테 쐈다가 그 좀비한테 쏜 파장으로 나가 같이 뒤질 것 같아. 이거 자살용 아니냐? 그에 반해 M4 카빈. M4 좋아하죠. M4 가겠습니다. M14 대 사제드릴 돌았나? 이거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냐 이거? 야, 빈부격차 왜 이렇게 심하냐? 아니 뭐 사제드릴 뭐 좀비 고칠 거야? 뭐 좀비 오면은 아유 씨. 아 뭐야, 팔 떨어졌어? 일로 와봐. 야, 그 못 좀 가져와라. 윙 윙. 잘 붙이고 댕겨. 덜렁덜렁 거리지 말고. 아니 할 것도 아니고 뭔 사제 드릴이여. 염병할 거. M14. 야 씨발. 야, 어느 집 작살이냐 이거? 야, 반품 마려운데? 야, 작살. 내가 아는 작살이 이게 맞아? 트럼프 카드. 아니 존나 빡치는 건 트럼프 카드 왜 무제한이냐? <laughs> 이 와중에 트럼프 카드가 좀 더 눈길이 가면 나 좀 문제 있니 혹시? 아니 작살은 지금 그냥 덩그러니 작살 딱 놓여있는데 요 트럼프 카드는 진짜 누군가가 잘 박아넣어가지고 야, 사과에 박혔어. 카드 좋아 보이는데?
자, 좋아요. 승마 채찍은 왜 나오고 이 아이의 이름은 SEAX. <laughs> 절대 이상한 생각하지 마십시오. SEAX입니다. 아시겠죠? 자, 승마 채찍은 도대체 어디다 쓰라는 걸 거예요? 뭐 지나가는 말이라도 뭐 길들여야 되나요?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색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사람 맞으면 반 병신 된다는 골프채 아니야? 야, 씨. 2번이 제일 아파요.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내 친구랑 진지하게 토론한 적이 있거든. 제 친구 아버지가 그 스크린이랑 그린을 많이 나가시는데 내 친구가 한번 그 집을 나갔다가 돌아와가지고 존나 맞은 적이 있는데 그 드라이버, 퍼터, 뭐 아이언 해가지고 다 맞아봤대. 미식가여가지고 진지한 토론 해주더라고. 만약에 너가 나중에 골프채로 맞는 날이 온다면 절대 아이언은 피해라. 그때의 기억이 좀 도하기 때문에 저는 골프채 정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골프채 가겠습니다. 야리, 야리지 마라. 소방총. 아니, 불 끌 거야? 뭐야, 뭐 좀비 씻겨줄 거야, 뭐야 이거. 아, 파이어 좀비 있을 수 있다고요? 야, 그런 좀비 있으면 그냥 죽자. 야, 그런 막 파이어 좀비, 뭐 거대 좀비, 뭐 산성을 내뱉는 좀비 뭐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죽자. 그게 마음 편해 사실. 예, 야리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존나 빨리 갑니다. 자, 치명수리검과 사제창. 아, 난 솔직히 말하면 치명수리검 그냥 50개 들고 댕길래 나는 그냥. 오우! 오, 이거는 사거리랑 이런 걸 미루어 봤을 때 이거는 골프채 못 이길 것 같은데 손바로가? 아, 이건 골프채지. <laughs> 나도 모르게 손길이 트페로 간다. 어떡하냐? 야, 25kg짜리 heavy machete 들래? 아니면 카드 던져가지고 사과에 박힐 정도의 악력을 가지고 있는 Twisted Fate 할래? 난 트페 할래. 볼망치와 M14. 아니야, 이건 무조건 망치야 이거는. 자, M60 대 색! <laughs> 제가 볼 때는 근데 무조건 색이긴 해요. 왜냐면 딱 봐도 손잡이 일단 합격. 그리고 앞부분 날카로운 거 좀비를 찌르기 위해서 합격. 그리고 reach 합격. 이거는 이 컴뱃 대거랑 이거랑 비교해도 무조건 색 이결. 오! 반결승인데요. 잠깐만. 골프채. 내 친구의 염원이 담겨있는 골프채 2번 아이언. 그리고 오늘 처음 뵀지만 이름이 너무 강렬한 나머지 강렬한 이름에 걸맞게 무기 자체도 굉장히 강력한 색! 솔직히 말하면 골프채보다는 색이 맞는 것 같아. 진짜 만약에 좀비 아포칼립스가 왔을 때 색 있으면은 되게 든든할 것 같아. 정말. 색! 자, 아, 진짜 이건 메인이다, 메인. 아포칼립스에 절대 빠지지 않는 무기가 두 가지가 나왔는데 솔직히 말하면 메인 남주가 뭐 들어? 바로 도끼 들어요. 메인 남주가 도끼를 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거로 둔탁하게 그 칠 바에야 도끼로 그냥 머리 그냥 간다는 마인드. 슛. 색! 그 당파창. 아, 아니야, 이거는 당파창보다 이거는, 아, 이게 너무, 아, 너무 칼이 너무 좋다. 색. <laughs> 진짜. 아니, 이름 때문에 내가 어지간하면 피하고 싶어도, 아, 너무 좋아. 자, 안모도 대 볼망치. 자, 이건 여러분들에게 선택을 맡길게요. 자, 안모도 대 볼망치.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안모도. 안모도가 좀 더 많네. 아, 그치. 근데 안모도로 하게 되면 칼집도 있으니까 안모도 가겠습니다. 아, 나는 결승이 보인다. <laughs> 야, 결승에 그 녀석이 올라올 게 눈에 훤히 보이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나 이거 썸네일이 뭔가 잘못될 것 같은데? <laughs> 좀비 아포칼립스인데 내가 품에서 딱 꺼내는 건 색. 좋은 무기는 맞잖아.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좋은 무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이름이 그래서 그렇지. 안모도. 아, 왔다. 색! <laughs> 아, 와버렸어. 과연 대한민국에서 좀비 사태가 일어난다면 쓸 무기 결승전. 과연 김리온은 좀비 아포칼립스가 왔을 때 도대체 무슨 무기를 쓸 건가? 최종 결과 김리온이 품속에서 꺼낸 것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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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 그렇게 김리온은 품에서 색을 꺼냈다고 한다. 색! <laughs> 색!
새 우승. 역시 새.
역시 색! 그건 좀 이상한데? <laughs> 야, 이거 좀 너무 이상한데 이건? SEAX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아주세요. 자, 랭킹 보겠습니다. 아니, 아무도 색을 고르지 않았단 말이야? 아, 근데 무기가 엄청 많네. <laughs> 지금 최고의 짱돌을 들고 내게로 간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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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o, go.